함께 은혜 나누실 하나님 말씀 시편 92편입니다. 1절로 8절까지. 시편 92편 1절로 8절까지. 우리 찾으셨으면 함께 천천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지존자여 시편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나이다. 할렐루야. 우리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같이 돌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시간에도 또 전국 각지에서 해외에서 예배에 함께 같이 참석해서 같이 예배 드리시는 수많은 우리 온라인 성도님들에게도 하나님의 큰 은혜가 넘치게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이 92편의 말씀은 91편과는 조금 다르죠. 91편에서는 어렵고 힘든 사람들, 환난과 역경을 겪는 사람들, 핍박을 당하는 사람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 능히 이길 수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었어요. 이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이 92편에서는 의인은 반드시 흥왕하여진다, 잘된다, 그리고 악인을 멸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내용의 시죠. 의인은 흥왕하여지고 악인은 멸하시고. 그럼 의인과 악인이 뭘로 구별되느냐? 간단해요. 예수를 믿으면 의인인 것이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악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말 자체도요, 차별금지법이 통과돼 버리면 강단에서 할 수가 없어요. 왜? 악인과 의인이 구별됐다는 거죠. 차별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 믿으면 악인이라 그랬어요. 그럼 안 믿는 사람들이 왜 우리가 악인이냐고 따져들지요. 근데 성경은 말하고 있거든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오직 예수를 믿어야만 의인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떤 자가 의인이냐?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예요. 절대로 불신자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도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된 자, 자녀 된 자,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는 자가 의인이 되는 거죠. 찬양의 대상이 누구냐? 하나님이에요. 지존자, 여호와, 스스로 계신 자라는 거예요. 이분이 하나님이시고요. 이 지존자라는 것은 누가 함부로 아무나 가까이 할 수 없는 정말 엄위하신 자지요. 엄위하신 하나님이에요. 함부로 누가 가까이 할 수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가까이 할 수 있게 됐잖아요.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성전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지면서 지성소가 들여다 보여서 그때부터는 하나님과 가까이 할 수 있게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오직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있는 자 누구예요? 아들이지, 자녀이지요. 여러분, 임금이요, 신하가 아무리 훌륭하고 귀해도 한밥상 안 해요. 그런데 자식은 한밥상 하잖아요. 같은 식탁에서 식사를 해요. 가까이 할 수가 있어요. 일반인들이 볼 때 왕은 엄위하잖아요. 그러나 그들은 감히 그 왕 앞에 근접할 수 없어요. 그러나 아들 된 입장에서는 언제나 가까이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하면 아들이 되는데요? 예수님 믿으면 돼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직 하나님의 자녀만 하나님께 가까이 할 수가 있고 하나님의 지존자의 그 은혜를 알 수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가능한데, 그럼 우리가 그런 자격이 있느냐? 아니에요. 죄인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요, 여러분, 우리는 은혜이며 이게 감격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실 모든 악기를 다 동원해서 여호와를 찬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류가 만드는 악기들의 시작은요, 다 하나님 찬양하기 위해서 만드는 악기들이에요. 어떤 악기도. 우리가 악기의 황제 그러면 저 파이프 오르간이에요. 저것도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만든 악기예요. 악기의 황제조차도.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에 감격할 수밖에 없어요. 왜? 우리 같은 죄인을 하나님이 받아주시고 하나님 옆에 근접해서 여호와를 찬양할 수 있게 해줬다는 거, 이것만 해도 여러분들에게 큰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면 4절에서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사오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라고 말했어요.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내가 기쁘게 되었다. 기쁘게 하셨다 우리를. 근데 주께서 행하신 일이 뭔데요? 자, 이 말씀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주어진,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읽고 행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볼 때에 이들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왜 감사하고 감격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이유가 홍해의 기적이 있었잖아요. 저들이 출애굽해서 광야로 나왔어요. 제일 먼저 만난 게 홍해야. 그런데 뒤에서는 애굽 군대가 쫓아오고 있어요. 다시 붙들어 가려고. 그런데 홍해가 열렸어요. 기적이 일어났어요. 이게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에요. 그 다음에 저들이 먹을 양식이 없어요. 광야에서 무슨 농사 짓나요? 아니에요. 그런데 아침에 나가면 만나를 주셨어요. 또 고기가 먹고 싶을 때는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어요. 이게 여러분 주님이 행하신 일이지요. 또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오게 했고, 마라의 연못이 물이 너무 쓰고 와서 먹을 수 없었는데 그 연못에 나무가지 하나를 꺾어서 넣었더니 그 물이 단물로 변했다고 하는 거. 또 그들이 40년 동안 광야에 헤매면서도 신발이 한 번도 헤어지지 않았고 옷이 헤어지지 않아서 그대로 살 수 있었어요. 이런 일들이 다 어떻게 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쁘게 한 일, 우리를 기쁘게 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일도 하실 수 있으신 분이라는 거죠.
우리 앞에 놓인 문제의 홍해도 갈라주셔요. 뒤에서 쫓아오는 애굽 군대의 문제도 하나님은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또 날마다 먹을 양식도 주셔요. 만나를 주셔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먹을 물까지도 반석을 쳐서 나오게 하셨어요. 하나님은 그러기 때문에 어떤 일도 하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으로 만물과 만사를 주관하셔요. 그러므로 우리는 당연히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되는 거예요. 절대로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컬어져서는 안 되는 겁니다. 세간에 하나님의 이름이 난도질되어서도 안 되는 거예요. 혹 우리가 잘못해서 하나님의 이름에 먹칠하는 일도 생겨서는 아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이 성경을 기록할 때 이제 성경을 전부 수기로 써서 기록을 하잖아요. 하나 베껴놓고 또 하나 베껴놓고, 거기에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을 하면 붓을 빨아, 깨끗이 빨아서 다시 먹을 찍어서 하나님을 쓰고 쭉 나가다가 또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또 붓을 빨아. 왜? 일반 글 쓰다가 하나님의 이름을 쓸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붓을 또 빨아. 그래서 또 하나님의 이름을 쓰고 쭉 가다가 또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면 또 붓을 빨았어요. 하나님의 이름은 이렇게 존귀한 거예요. 이 하나님의 이름이 이렇게 존귀한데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컬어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절대로 하나님의 이름이 세상 사람들에게 입에서도 망령되이 일컬어서도 안 되고, 강단에서도 절대로 하나님의 이름은 망령되이 일컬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삼계명을 어기는 일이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이렇게 귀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잘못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에게 손해가 가거나 하나님에게 피해가 가게 해서는 안 되죠. 그러니까는 내가 잘못하면, 왜 아이들이 잘못하면 쟤 누구야 그게 아니라 저 네 집 애야. 부모가 욕을 먹어. 우리가 잘못하면 하나님이 욕을 먹는 거죠. 이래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해야 되고 그의 이름을 존귀하게 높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강단에서는 하나님의 이름이 욕되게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하고 하나님이 욕한 것처럼 말하고, 절대로 그거는 있어서는 아니 되는 일이죠.
여러분, 그래서 여기는 성경에서 그렇게 말해요. 하나님의 생각이, 하나님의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어찌 그리 크신지요. 여기 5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우리 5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여러분, 주님의 생각은 얼마나 깊으냐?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 되었어요. 하나님의 생각은 뭔지 아세요? 우리가 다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이 잘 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고 성경에서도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 어떤 부모가 자식 안 되기를 바라는 부모가 있겠어요? 마찬가지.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 되는 것도 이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말이에요. 그런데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의 생각을 알 길도 없고 깨닫지도 못하는 거예요. 자, 그럼 어리석은 자가 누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가 어리석은 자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학자들, 박사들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뭐라고 말해요? 신은 죽었대. 하나님이 없대. 우주비행사가 러시아에서도 올라가고 소련에서 옛날 미국에서도 올라갔어요. 소련 우주비행사들은 내가 올라가 봤는데 하나님은 안 보이더라. 그런데 미국의 우주비행사들은 올라가서 보고 이렇게 아름다운 지구, 이렇게 아름다운 별들, 이건 하나님이 아니면 하실 수 없다라고 표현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똑같이 봐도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을 알 길이 없고 지혜로운 자만 하나님을 아는데 그 지혜도 어디서 얻어요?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지혜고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알지만 예수를 믿지 아니하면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신자들이 하나님의 생각을 절대로 알 길이 없지요. 그런데 우리는 알 수 있는 게 뭐냐? 하나님의 생각이 글로 표현된 게 성경 말씀이에요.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을 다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생각은 종합해 보니까 우리가 잘 되는 거야. 이 땅에서도 잘 되고 나중에 천국 가게 하시는 거지. 이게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을 안 하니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도 말씀하셨어요. 자, 그러면 어리석은 자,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어리석은 거죠. 안 믿는 자가 어리석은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와 같이 어리석은 자는 모르고, 그 다음에 7절 8절에 보면 악인들의 모습은 어떠냐? 악인들은 풀같이 풀이 자라는 것처럼 자라요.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 잘 되는 것 같아도 영원히 멸망하리라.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우리는 절대로 영원히 멸망하지 않습니다. 세상에서는 태어날 때 흙수저로 태어나서 조금 부자들보다는 어렵고 힘들게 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먹을 양식과 입을 옷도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안식처, 천국이 보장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에서를 떠나서 삼촌 라반의 집으로 피난가 도망가잖아요. 그런데 그때 그가 광야에서 돌베개 하고서 자다가 하늘에서 사다리가 내려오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걸 봅니다. 그때 그가 가지고 있는 총 재산이 뭐냐? 기름병에 기름 조금 있는 것밖에 없었어. 그걸 자기가 하던 돌베개를 세워놓고 거기다가 붓고 뭐라 그러세요? 하나님, 나로 하여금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시고 아버지 집으로 편안히 돌아오게만 해주세요. 그럼 내가 이곳에 여호와의 전을 짓겠나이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빈손으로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요. 그런데 그가 20년 만에 돌아올 때는 거부가 되어서 돌아와요. 거부가 되어서. 여러분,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흥왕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영원히 멸망할 짓이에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남들 보기에 흥왕하지 않는 것 같이 보여도 우리의 길은 영원히 멸망의 길의 반대가 뭐예요? 영생의 길이에요. 그 길이 우리에게 보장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에서 여러 곳에서 그러잖아요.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마라. 왜? 그들은 속히 쇠잔해질 것이다. 어려움 겪을 것이다. 힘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는 하나님을 계속해서 높이 받들고 찬양하고 섬겨야 돼요. 우리 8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8절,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니이다. 지존하시니이다. 여러분, 하나님만 높이는 거예요. 하나님만 위대한 거예요. 하나님만 섬겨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피조물들이 해야 할 마땅한 도리요. 우리 특히 하나님의 자녀들은 더욱더 여호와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이 땅에 나타날 수 있도록 섬기며 또 섬기고 또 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나이다. 하나님은 지존자이십니다. 스스로 계신 자요, 모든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는 주관자이시요, 우리의 왕이 되시며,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우리가 높이 받들어야 되고 찬양할 뿐임을 저희들로 깨닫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고 주의 생각은 매우 깊으다라고 고백했는데, 정말 하나님이 하신 그 위대한 일, 어마어마한 일들을 우리가 생각하며 하나님을 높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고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세상에 아무리 학문이 뛰어난다 하더라도, 세상에 아무리 저들이 지식이 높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어리석은 자요 무지한 자일 뿐입니다. 그러나 우리로 세상 학문이 능하지 않아도 우리로 여호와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찬양할 수 있는 특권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로 예수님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이 사실도 정말 감격하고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 평생에 여호와 하나님을 높이 받들며 섬기며 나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절대로 악인들이 풀처럼 자라고 악을 행해서 뭐가 잘 되는 것 같아도 그들에게는 영원한 멸망이 있을 뿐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절대로 악인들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우리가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 이제까지 풍전등화 속에서 지켜짐을 당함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지 아니하였으면 우리는 벌써 없습니다. 이제까지도 하나님 지켜주셔서 하나님 자유민주주의가 유지되고 또한 그 일을 위해서 한미동맹이 유지된 것을 감사드리옵나이다. 하나님 더욱더 한미동맹이 굳건하여지게 하여 주시옵고 저 북한 김정은이의 도당들이 하나님 멸하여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은 수없이 금년에도 핵 실험을 하고 미사일 발사를 하면서 저들은 계속해서 실험을 하고 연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전쟁의 연습이 저들에게서 중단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대한민국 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정말로 1000만이 넘는 신자라고 했는데 지금은 그의 절반도 안 된다고 합니다. 코로나 이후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교회를 떠났습니다. 스스로 교회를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들을 다시 회복시키사 저들의 발걸음이 주의 전으로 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은평제일교회도 하나님 유치부로부터 시작해서 유년주일학교, 또 학생부, 청년부, 장년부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데 최선 다하게 하여 주시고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자들과 같지 말고 오직 모이기를 힘쓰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가정을 지켜주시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게 하여 주시며 우한질고 없게 하여 주시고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실망한 자는 다시금 새 힘을 얻고 절망한 자는 소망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 다 강건해서 병원 신세 지지 않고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 건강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여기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물 받으시고 기뻐하여 주시고 더 많은 것들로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